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 말띠해입니다. 말띠해를 맞이해서 각 띠별로 이천이십육 년을 어떻게 보내야 될지 이번 시간에는 띠별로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어, 쥐띠들의 운세를 한번 살펴보고요. 띠에는 열두 개 띠가 있는데 쥐띠를 비롯해서 마지막 돼지띠까지 해서 전체 열두 개 띠를 순차적으로 어, 운세를 이야기할 테니까 앞으로 제 영상 많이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오년은 어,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 모두가 화의 기운으로 똘똘 뭉쳐있는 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의 기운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한 해가 될 것이고요. 반대로 화의 기운이 나한테는 기신으로서 들어오면 안 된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어려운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쥐띠 같은 경우는 긍정적인 요소와 부정적인 요소가 같이 있습니다만 약간 부정적인 요소가 좀 많은 한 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쥐띠 여러분들은 제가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여러 가지 상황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할 것은 주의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인생을 살다 보면 긍정적이고 좋은 일은 잘 안 맞는데 이 부정적이고 안 좋은 일은 생각보다 적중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사주 전체의 기운을 놓고 봤을 때 좋은 사주는 정말로 좋은 사주는 십 퍼센트도 안 되고요. 그리고 그나마 조금 괜찮다 하는 사주가 이십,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그냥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나머지 오십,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 과반수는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잘 풀린다, 좋다 했는데 안 좋고 안 풀리고 오히려 더 힘들고 어려운 때가 많은데 이상하게 뭐 조심하라, 이거 안 좋다, 사고수 있다, 아니면 손재수 있다, 이런 이야기 하는 것은 의외로 적중이 높아서 손해를 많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각 띠별로 봤을 때 일단 띠에 따라서 특징이 좀 다르겠지만 이런 부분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신년 운세 아니면 좀 더 정확하게 한 해에 여러 가지 전반적인 사주 운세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 밑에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 어, 자세하고 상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잠시 멋진 그림을 잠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천하대명당 비봉기수용 명당 그림인데 하늘에서 재물과 복이 내려오고 상서로운 기운이 구름처럼 모여들어라 이런 말이고요. 그리고 천하대명당 비봉기수용은 부와 명예, 즉 재물과 명예를 집안으로 몰고 들어오는 형상입니다. 여기 그림이 여러분들 보시면 상당히 웅장하고 멋지게 되어 있는데 이 그림을 보시면 기운을 느끼시는 분들은 아, 이게 보통 그림이 아니구나, 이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혹시 이 그림을 선물하고 싶다라든지 집들이 이사 아니면 개업식에 뭐 꽃이나 화분 이런 걸 갖다 주기보다는 이러한 그림을 집안에 액자로 해서 걸어두고 아니면 장사를 하신 분 아니면 뭐 선물로 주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그림을 잘 액자로 해서 제가 어, 택배로 보내드리니까 원하시는 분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역시 밑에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전화번호 보시고 그림이 마음에 드신다 하시는 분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쥐띠는 어, 몇 년생 몇 살 이런 분들이 해당되는지 하고 쥐띠의 성격적인 특징, 장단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이고요. 붉은색으로 표시를 한 것은 병오년은 육십 년 동안 육십 갑자가 있는데 가장 화의 기운이 강력한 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붉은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 쥐띠들은 갑자, 병자, 무자, 경자, 임자 이렇게 다섯 개의 띠가 있습니다. 모든 열두 개의 띠에는 다섯 개의 종류가 있어요. 그런데 쥐띠들 같은 경우는 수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고요. 이제 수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지만 갑자 같은 경우는 수하고 목의 기운, 병자는 수하고 화의 기운, 무자는 수하고 토의 기운, 경자는 수하고 금의 기운, 임자는 모두 수의 기운을 갖고 태어난 겁니다. 연도는 왼쪽에 나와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갑자생, 구십육 년, 삼십육 년 병자생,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이천팔 년 무자생, 천구백육십 년 경자, 그리고 천구백칠십이 년 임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쥐띠가 어, 이십육 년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조금 주의할 것은 왜 그러냐면 일단 병오년의 이 말띠의 기운하고 그리고 쥐띠들 이 자수하고는 좌우충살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좌우충이라는 것은 충 중에 가장 강력한 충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병오나 아니면 쥐띠의 자, 자수는 어, 제왕지로서 그 기운이 수의 기운이 가장 강한 게 쥐띠이고요. 그리고 화의 기운이 가장 강한 게 오화, 즉 말띠입니다. 그래서 이 물과 불이 서로 부딪히는 해이기 때문에 가장 강력한 기운이 부딪히면 아무래도 이 충격이라든지 데미지가 크겠죠. 그래서 좀 주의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쥐띠는 어떠한 성격적인 특징이 있는지 한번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쥐띠는 굉장히 영리하고 재빠르고요. 또한 판단력 이런 게 좋습니다. 그리고 머리가 잘 돌아가서 문제 해결 능력이 돋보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대체적으로 쥐띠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좀 굼뜨고 바보 같다라든지 그런 사람은 드물어요. 쥐 자체도 보면 상당히 생각보다 영리합니다. 그리고 어, 쥐띠 같은 경우는 이 활동성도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리고 밤에 어두울 때 많이 활동을 하는데 쥐띠 역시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꾸준하고 실천력과 의외로 끈기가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뭔가 한번 물으면 잘 놓지 않으려고 하는 집요한 성격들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에 밝아서 돈 버는 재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거래, 매매 뭐 여러 가지에 상당히 레이더가 꽂혀 있어서 그런 쪽으로 특화가 되어 있고 또 기회를 잡으면 상당히 돈도 많이 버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런데 이십육 년 병오년은 쥐띠한테는 금전운, 재물복은 그래도 대체로 좋은 편이어서 이런 부분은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뒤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사교성이 좋고요. 대인관계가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이 도화살 기질이 강해서 이성관계가 굉장히 복잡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성적으로 그런 게 좀 강한데 병오년은 특히 또 오 자체도 도화살의 기운이고 쥐띠 자체도 그런 기운이 있는데 이 좌우 충살이 부딪히면 결국 이성관계 또 배우자 관계 이런 게 이십육 년은 복잡해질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조심하고 주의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융통성이 좋고 변화에 잘 적응을 해서요. 환경에 잘 맞게 살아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또 쥐띠 같은 경우는 스태미나 뭐 이런 것도 좀 강한 편이고요. 어쨌든 끈기가 있는 거하고 좀 연관성이 있는데 어, 전반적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 쥐띠들은 바지런하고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 하지만 음기가 강한 사람들은 우울증, 또 혈압, 당뇨, 고지혈증, 건강이 좀 안 좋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그런 분들은 차갑고 냉한 음식 이런 거는 가급적이면 이십육 년 한 해를 떠나서 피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이십육 년 병오년 쥐띠들의 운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육 년 쥐띠들은 상당히 이동과 변동수가 많아가지고 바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여행도 많이 갈 것이고요. 뜻하지 않게 실직을 당한다라든지 아니면 회사를 옮긴다라든지 아니면 심지어 해외로 뭐 이주를 한다라든지 다양한 일들이 발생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어, 쥐띠는 자수의 기운이고 그리고 병오년은 오화의 기운인데 이 충돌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병오년의 오화는 인오술 삼합의 기운이 있고요. 쥐띠는 신자진 또 삼합의 기운이 있는데 이게 서로 역마의 기운이 부딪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마라고 하는 것은 이동과 변동수를 나타내고 그런 측면을 봤을 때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발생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주, 이동, 그리고 뭐 직접적인 역마살의 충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건강 이런 거는 좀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특히 임자일주, 임자일주 같은 경우는 천구백칠십이 년생인데 이제 오십 대 중반이잖아요. 그래서 건강도 물론 신경 써야 되겠지만 하늘의 기운, 땅의 기운이 모두 부딪히는 해로 임자, 임자일주도 그렇지만 임자년생이죠. 임자년생 천구백칠십이 년생은 일단 뭐 관재, 송사, 구설, 십이수 이런 것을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임자년 쥐띠생들은 다른 사람들하고 부딪히려고 하지 마시고요. 가급적이면 이천이십육 년 한 해는 그냥 조용히 지낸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늘의 기운, 땅의 기운이 다 부딪히면 하나만 부딪혀도 좋지 않을 수 있는데 이 두 가지가 그것도 하늘과 땅이면 전체 우주 질서 기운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안 좋은 일들이 좀 더 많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특히 혈압, 당뇨, 고지혈증 있는 분들은 건강에 좀 더 신경 써야 되고 평소 배우자와 관계가 안 좋았다, 사이가 안 좋았다, 뭐 이혼 이야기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헤어질 수도 있고요. 또 부부 사이가 아니어도 연인끼리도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다만 이제 여기서 꼭 임자일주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 쥐띠들은 이십육 년 병오년은 전반적으로 건강은 좀 신경 쓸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연세가 많고 어, 육십 대, 칠십 대 그리고 평소 지병이 있다. 그러면 더욱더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금전은 또 투자, 매매, 거래, 운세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왜 그러냐면 수는 화의 기운을 다스릴 수가 있어요. 이게 주역에 보면 수와 기재의 원리인데 일단 수는 화를 제압할 수가 있는데 어, 물론 뭐 띠로 봤을 때 이 화의 기운이 띠 입장에서 그게 꼭 재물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일단 전반적으로 기운적으로 재물의 기운을 다스릴 수 있고 그 기운이 오히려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쥐띠 입장에서는 금전은 재물은 이런 건 좋을 수 있다. 그리고 주식을 투자한다 하더라도 어, 예를 들어서 화의 기운과 관계된 반도체 관련주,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주, 그리고 원자력이나 방산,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 요즘 굉장히 우리나라가 외국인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많이 오고 뭐 이천이십오 년 같은 경우는 이천만 명, 내년 이천이십육 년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이천, 뭐 이삼백, 이삼백만 명 정도 관광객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문화예술 분야 아니면 에어비앤비, 게스트하우스 이런 쪽으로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쥐띠 여러분들은 전반적으로 좀 조심할 필요도 있지만 금전은 경제적인 부분은 나름대로 상당히 좋아질 수 있는 한 해이기 때문에 어, 일단 이천이십육 년 좋은 기운 잘 받아서 하시는 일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하나 멋진 그 풍수 명당 그림이 있는데 이것은 천하대명당 노적봉입니다. 이것은 재물의 기운을 상당히 좋게 해주는 것이고요. 여기 그림을 보면 호수에 물이 가득하고 가운데 볼록하게 노적봉 재물이 쌓여 있는 것처럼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폭포에서 물이 떨어지고 뒤쪽으로는 웅장하게 산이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는데 어, 쥐띠 분들 중에서 수기가 너무 약하고 화기가 많아가지고 오히려 문제가 되시는 분들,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굉장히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 멋진 그림, 이 수와 금의 기운이 있는 이 그림을 어, 집안이라든지 아니면 사업장, 또 식당, 사무실 이런 데 걸어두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고요. 금전운도 좋아지고 또한 건강적으로도 유리해질 수가 있습니다. 허접하고 이상한 풍수 그림 같은 경우 그런 거 걸어놓지 마시고요. 여기 멋진 그림, 이것도 앞서 말씀드린 천하대명당 비봉 기수형 그림과 함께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시고 지금 관심을 갖고 계신데, 이 그림을 갖고 계시면 이천이십육 년 특히 수의 기운이 부족하고 금의 기운이 부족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될 테니까 쥐띠 여러분들 중에서 그런 사주의 기운을 갖고 계시다 이런 분들은 이 그림을 소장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물로도 굉장히 좋으니까 밑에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이십육 년 좋게 잘 보내시고 복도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재물과 건강 모두 잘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